자, 여러분들 녹화 시작했고요. 어, 요즘 이제 구독자 천 명 정도만 늘면은 구독자 십만 명 달성이거든요. 제가 약속드렸던 구독자 십만 명 악마 복귀, 그리고 저 동시송출, 유튜브 동시송출 요 두 가지를 공지 영상으로 찍게 됐는데, 지금 제가 한 한 달, 한 달, 한 보름 전부터 지금 컴퓨터를 이미 맞추고 있어요. 맞추고 있는데 여러분들, 아, 캠은 요 정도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맞추고 있는데 제가 맞추려는 컴퓨터가 사양이 너무 좋고 아직 출시 안 한 부품들이 있고 품절된 부품들도 있어가지고 이거를 지금 존버하고 있어요. 제가 기다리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이게 컴퓨터와 다 맞춰주려면은 한 최소, 정말 죄송하지만 최소, 최소 십일월 말이나 십일월 말에 되면은 운이 좋은 거예요. 십일월 말에 되거나 동시송출 첫 시작이 십일월 말이거나 아니면 십이월까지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어, 십이월 말까지는 어떻게든 해보는 게 제 목표인데 아마 십이월 말까지는 충분히 가능할 거예요. 일단은 어, 알아주시면 좋겠고요. 악마 복귀도 당연히 할 거고, 악마 복귀 저도 기대하고 있고요. 그리고 악마 복귀 지금 템들도 알아보놓, 알아봐 놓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도적 지금 요즘 자전을 많이 한다 뭐 이런 말, 말들이 많아요, 유튜브 댓글에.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에 대해 설명드리려고도 공지 올리는데, 뭐냐면 그 추석 코인샵 있었잖아요. 거기서 자전 코인, 자전 코인 아시죠? 자전 코인 삼백 개로 살 수 있는 거. 그게 창고 이동도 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창고 이동으로 한 여섯 개인가 옮겨놓고 듀블 갔다 섀도어 갔다 나로 갔다 이거를 계속 반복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지금 섀도어에 정착하는 이유는 십일월 십오일부터는 이제 대리육성이 불가능해지니까 그때까지 제가 이백육십오를 섀도어로 최대한 빨리 찍어서 나이트로드로, 본캐가 나이트로드예요. 이제 나이트로드로 넘어갈 생각인 겁니다. 지금 악마 복귀까지 하면 도적템 팔고 가는 건가요? 전혀 아니고요. 도적템 따로, 악마 복귀 따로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저 뭐야 그 컴퓨터 맞추면은 이제 스팀 게임이며 종합 게임 전부 다 그 신입 비제이 마냥 시작할 거고요. 뭐 공포 게임은 여전히 좋아하시는 분들 벌써 계시고, 아무튼 제가 여러분들한테 최고 화질, 최고 화질, 뭐 최고 프레임, 그냥 싱크도 안 밀리고 그런 방송을 보여드리려고 좋은 화질의 그 게임을, 그래서 컴퓨터를 최대한 좋게 맞추고 있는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고요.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